음악적인 특기가 있고 역량이 있으시거나 혹은 평소 역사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다. 이런 것들 또한 이런 식으로 왜 환자를 대하는데 이런 모습들이, 이런 역량들이, 이러한 취미들이 도움이 되는지를 지금 우리 간호부장님의 목소리를 빌어서 잘 녹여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다양한 역량을, 소양을 갖고 계신다면요. 간호의 질은 더욱더 높아지고 풍요로워진다고 합니다. 또 다양한 주제로 실제 환자랑 대화를 나누다 보면요. 환자는 계속해서 자신의 병에 대한 관심만 강하고 그러다 보면 약간은 우울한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께서 평소 환자가 관심 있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거리를 던져주신다면 환자가 보다 더 마음을 열고 또 편안한 상태로 간호를 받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심리적인 안정감이 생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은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호와 전반적인 그런 지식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갖고 있는 다양한 소양, 이런 부분들도 잘 녹여주신다면요. 병원에서 관계자들이 볼 때, 아, 우리 지원자가 정말 우리 병원에 혹은 이 직무에 꼭 필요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겠죠.